풍원정밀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볼만하다. 그동안의 하락이 컸지만 하락 추세가 마무리되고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갈팡질팡한 상황인데, 증권사 컨센은 작년 영업이익 칠억에서 올해 열 배가 늘어난 영업이익 칠십삼억을 시작으로 매년 좋아진다는 컨센이라 지금의 자리에선 시장 때문에 출렁임은 나올 수 있어도 방향은 위쪽으로 더 볼 수 있다는 판단이고요. 물론 일 분기 적자 상황을 이후 실적에도 극복을 하지 못한다면 주가 상황이야 달라질 수 있겠죠. 어, 차트에서는 최근에 들어온 거래량이 완전히 빠져나가지 않고 버텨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면 만 팔백 원부터 구천팔백 원까지 가격이 나올 수 있는 점, 어, 참고를 해보시고요. 구천팔백 원은 깨지 않고 버텨줄 수 있다고 보는 쪽이지만 구천팔백 원을 깨는 이슈가 종목의 수익 상황이, 어, 악화되는 이슈가 아니라 시장의 이슈에 의해서 구천팔백 원이 무너진다면, 어, 그럴 땐 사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. 수익 악화 관련된 만약에 그런 부분이라면 손절 자리가 될 수가 있고요. 위쪽으로는 만 천구백오십 원 돌파가 된다면 만 삼천사백 원과 만 사천 원까지 보시면 되는데, 월봉에서 길게 들고 간다고 했을 땐 증권사 컨센처럼 실적이 나와준다면 주가는 만 칠천 원까지 충분히 가능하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